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A, B, C에 대하여 교집합이 2이고 차집합이 1이고 또 C 차집합 A가 2일 때 보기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다. 맞지? 자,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채워주면 됩니다. 예, 지금 네가 좀 실력이 늘어서 충분히 이해 가능한 문제야. 어렵긴 하지만, 어려운 문제긴 하지만. 자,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 그랬어요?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5개밖에 안 됩니다. 예. 자, 이런 문제들은 특징이 뭐냐면 모르지. 모르는 걸 미지수로 잡아주면 풀려. 자, 이 A개라고 할 거예요. 괜찮아요? 자, 그러면 B교집합 C가 몇 개라 그랬어요? 2개. 상황마다 벤 다이어그램 그려주면 돼. 2개라 그랬어. 괜찮아? 예, B교집합 C가 2개라 그랬어. 자, 그럼 여기는 2-A개 이렇게 쓸 겁니다. 괜찮아요? 이렇게 푸는 거야. B차집합 A가 얼마라 그랬어요? 1개. 여기 1개. B차집합 A. 괜찮아? 가 아니지. 여기 1개 하면 안 된다. 큰일 난다. 그지? 조심해야 돼. 요거 더하기 요게 1개야. 그럼 잠깐 여기를 B개라고 합시다. 이것도 A로 표현할 거예요. B 더하기 2-A가 1개여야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B라는 애는, 자, 이거 다 넘기세요. A 마이너스 1개. 이거 맞습니까? 네, A 마이너스 1. 자, 이렇게. 괜찮아? 자, 이렇게 A로 표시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알려주죠. C 차집합 A가 몇 개라 그랬어요? 2개라고 했습니다. 여기가 2개 아닌 거 알죠? 맞죠? 여기도 잠깐 C개라고 합시다. 그럼 2-A 더하기 C가 2개가 돼야 되잖아. 맞지? 자, 이렇게 없어지고 C는 뭘로 표현할 수 있어? A 그냥 A네. C는 A랑 똑같네. 이렇게. 자, A 이렇게 표현해. 이렇게. 됐어? 자, 이제 문제를 풀어주기 시작하는 거야. 물론 여기도 비어있죠. 맞죠? 이것도 어떤 미지수 X, Y, Z로 이제 문제 쓰면서 풀 건데, 자, 그거 쓰기 전에 일단 A가 상황을 나눠보자고. 괜찮아? A가 0일 때 한번 살펴보자. 괜찮습니까? 가능한지 아닌지 보는 거야. 자, 이 각각의 지역이 몇 개 있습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몇 개 있어? 8개 있지. 이 지역이 0개일 수는 있지만 마이너스 1개, 마이너스 2개 가능합니까? 불가능합니까? 자, 그럼 A가 0이에요. 만약에. 가능할까요? 불가능할까요?
안 됩니다. 이것 때문에. A가 0이면 여기가 몇 개가 돼요? 마이너스 1개가 되니까 안 되지. 그렇단 얘기는 내가 뭘 A로 잡았어? A 교집합, B 교집합, C를 A로 잡았지. 걔가 0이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된다. 이거 맞네요. Understand? 괜찮아? 네, 요렇게 시작하는 거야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이게 뭐야? A가 2면 이란 뜻이지, 맞지? 오케이. 바로 A가 1인 거 보지 말고 A가 2인 거 바로 봅시다. 괜찮아요? 자, A가 2면. 자, 이거 A가 2일 때 벤 다이어그램 새로 그려줘. 이렇게. 새로 그려줘. 자, 봐봐, 봐봐. 새로 그려줘요. 개수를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. 2라는 숫자가 여기 들어가 있다는 뜻이 아니고. 자, 여기 2입니다. 그러면 0, 2, 1 이렇게 되지, 맞지? 자, 이미 몇 개야 다? 아, 다 합쳐. 그럼 전체 집합 5개 다 썼어, 안 썼어? 그럼 여기 다 자동으로 몇 개가 되는 거야? 0개가 되는 거야. 자동으로 이렇게 A가 2면 자동으로 벤 다이어그램이 완성돼 버려. 그러면 C 집합은 몇 개입니까? 4개 되는 거 맞네요. 자, 하나 남았습니다. 이제 벌써 하나 남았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이것만 집어넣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야. 이것만 집어넣으니까 벌써 기역 니은이 풀렸지, 맞지? 예, 풀렸다. 자, 그럼 일단 제낍시다. 봐봐요. 요렇게 요렇게 제낄 수 있어요. 요렇게. 그럼 아니면 벌써 찍어도 되는 상황이 된 거야. 네, 디귿을 이제 해석해야죠. 맞죠? 디귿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. 자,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지, 맞지? 일단 A는 어차피 내가 봤을 때는 0 안 되지, 맞지? 1이거나 2거나 3이거나 뭐 4거나 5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왜? 전체 집합이 5 이상 되면 돼, 안 돼? 근데 얘는 이미 탈락했다, 맞지? 자, A가 2일 때는 상황이 몇 개밖에 안 나와? 한 가지밖에 안 나와. 자, 그때 N, A 곱하기 NB 곱하기 NC. 자, 요거 구해봅시다. 자, 이거 얼마예요? 자, NA가 몇 개입니까, 여기? 2개. 2 곱하기 NB 몇 개예요? 3개 곱하기 NC 몇 개입니까? 4개. 그럼 2, 3, 6, 4, 24 이렇게 되네. 오케이? 일단 42는 아니네요. 아, 잠깐만. 최대값과 최소값 합이니. 이게 최소값이 될 수도 있고 최대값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모릅니다, 그거는. 괜찮아? 자, 이제 3일 때 이런 거 구해봅시다. 근데 잘 봐. A가 3이잖아? 얘가 뭐가 돼? 다 탈락. 그럼 뭐만 보면 돼, 이제? 1일 때만 보면 돼. 엄청 좁아졌지, 맞지? A가 1일 때만 보면 돼. 자, 근데 근데 A가 1일 때는 한 가지 상황이 생기지는 않습니다. 여러 가지 상황이 생겨요. 그럼 그때 최대값, 최소값 이런 거 잘 해야겠네. 자, A가 1이다. 그럼 여기도 1이지, 맞지? 그럼 A가 1이니까 여기도 1 맞습니까? 여기는 0입니다, 자동으로. 자, 그럼 몇 개만 썼어요? 3개. 그럼 2개를 써야 돼요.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지금 내가 이 곱의 최대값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. 지금 최소값은 좀 이따 보고 최대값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. 그지? 자, 그러면 잘 봐요. 얘네들이 최대값이 되는 게 좋잖아. 그리고 생각을 해봐. 이 두 개를 잘 써야 돼. 자, 만약에 잘 봐, 잘 봐. 이거 봐, 효민아. 여기 두 개를 올리면 A만 카운팅이 올라가지. B, C는 올라갑니까? 안 올라갑니까? 그럼 둘 다 올라가게 해주는 게 좋겠네. 맞지? 자, 그래서 이런 데에 카운팅을 올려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런 데 봐봐. 여기 1 올려. 그러면 A도 올라가고 B 하나 쓰는데 두 가지 효과를 발생하잖아. A도 카운팅이 올라가고 뭐도 올라가? B도 카운팅이 올라가잖아. 마찬가지 여기도 이런 식으로. 괜찮아요? 네, 요런 상황. 이렇게 올렸던 상황. 아니면 여기 두 개 몰아주는 상황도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 다 볼 거예요. 알겠죠? 자, 일단 1, 1 이렇게 이제 다섯 개 다 썼죠. 자, NA 얼마입니까? 3. NB 얼마예요? 3. NC 얼마입니까? 4. 그러면 3 곱하기 3 곱하기 4, 3, 3, 3, 3, 9, 4, 9, 36 이렇게 됐다. 24보다 크네 이게. 맞지? 자, 그 다음에 한쪽으로 몰아봅시다. 이게 어떻게 되나? 자, 2, 0 이렇게. 괜찮아? 자, 이런 상황. NA가 얼마야? 3. 그 다음에 NB가 4, NC가 3. 이것도 36이겠네. 맞지? 자, 이쪽으로 몰아봅시다. 괜찮아요? 자, NA가 얼마? 3. 똑같지 않을까? 아, 아니다. 다르네. NB가 2. 그 다음에 NC가 1, 2, 3, 4, 5가 되나? 괜찮아? 3, 2, 6, 5, 30. 얘가 더 작네요. 36이 더 크네. 괜찮아? 아, 최대값 얼마인 거 알게 됐어요. 36인 거 알게 됐다. 이런 식으로. 자, 최소값을 구하려면 이제 반대 상황이 돼야지. 자, 지금 이것만 채운 상황이다. 맞지? 자, 두 개를 잘 써야 돼. 맞지? 여기다 두 개 쓰면 되겠네. 그럼 A나 B, C 더 이상 카운팅 올라가요? 안 들어가요? 안 올라가겠죠. 자, 이때 NA 얼마입니까? 1개. NB 얼마예요? 2개. NC 얼마입니까? 3개. 자, 최소값. 이거 다 곱하면 6. 최소값 6. 두 개 더하면 네, 요렇게. 어때? 이해되지? 신기하지? 너 이거, 자, 이거 봐봐. 잘 봐. 수능 킬러야. 21번, 30번이 킬러라고, 킬러. 알겠습니까? 근데 넌 킬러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됐다. 너 내가 실력 올랐다 그랬지?